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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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번호 삼 번입니다.
그 십육 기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고 나도 이제 저분들보다 더 높은 대학이나 내가 가고 싶은 데를 꼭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선생님들이 되게 체계적으로 관리해 주시고 아이들의 색깔에 따라서 눈높이에 맞춰서 해주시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.
저희만의 스타일에 따라서
일 화에서 한 명씩 봐주신다는 게 정말 민액터스만이 가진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
용기를 돋아주시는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더 연기적으로 도움이 되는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민액터스 십칠 기 화이팅!
Make your style. 민액터스.